불리할 때 복구하는 거, 그것이 실력. 이번엔 나오겠지? 아까 안 나왔으니까. 어, 찍소리 도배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미션 성공 누를게요. 찍소리 도배당하기 눌러도 되죠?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어요?
아, 고맙습니다 투스분들. 아, 키스님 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미션 성공.
아, 또 저 이렇게 또 대동단결 하셔가지고 고맙습니다.
승리는 언제든 필요하죠.
<laughs> 아, 제가 또 기분이 또 울적해 보이니까 풀어주시려고 하셨네. 어, 받는 데미지나 어, 상대의 어떤 기물, 그리고 나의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아니, 왜 역배 가니까 알렉이냐고. 포인트 빠이요.
분명
무리하게 렙업 안 해도 할만해요. 한 턴 정도 늦추면 돼. 토큰 안 나오면. 제가 좀 무리하게 노렸던 건 약간 좀 방송이니까 여러분 재밌으라고 일부러 그렇게 좀 편하게 하는 것도 있지. 다 알잖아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.
팔고 요거랑 요게 있습니다. 어이, 간지 훈남 방송 보고 있나? 보고 있다면 손 한번 흔들어봐. 그럼 나 팔고 렙업하게. 어차피 졌어. 얘가 내가 두 장이면 얘가 선빵이고 천보로 땅땅 치면서 졌어. 물론 딜은 한 이 딜 정도 줄일 수 있었겠지. 하지만 여기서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고양이가 나와버렸네? 혹은 가판 청소부가? 이거는 가판 청소부가 더 좋죠. 내고 렙업하면 되니까. 요거 좀 탐나긴 하는데 나는 용이야.
날 청소해버리겠어.
다음 턴에 팔고 렙업하면 쌍레꼬스 칠, 팔, 십일 딜. 아, 괜찮아. 아까는 십칠로 왔어. 이길만해. 여기서 진짜 잘 나오면 돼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쌍렉 제발 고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제발. 야, 청동감시자야. 뭐야 이거는 지금 이게 괜찮아 보이거든. 칼 줘요. 칼 줘요. 이거는 무르로 가야 돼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 여긴 네가 올 곳이야.
지금 쎄. <clears throat> 나 오성이야.
<laughs> 아, 다음 턴에 뽑으면 되잖아. 다음 턴에 폭군이랑 막 뽑으면 되지. 이거요? 이건 안 삽니다. 왜냐면 팔 골드잖아요. 두 개밖에 못 사 어차피. 그럼 reroll 두 번이 있기 때문에 오성을 찍었는데 요걸 잠궈놓으면 좀 아쉬워. 그냥 차라리 요거 두 개를 더 노리는 게 좋아. 자, 제발. 제발. 제발 여기서 잘 나와야 돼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야, 이거 쌍마검 너무 사보고 싶은데 이건 아니겠지? 쌍마검 살 거면 이거 사고 팔고 이거 두 개 해야 되는데 이건 아니겠지? 그냥 이거 사고 reroll 돌리는 게 맞겠지? 쌍마검을 하라고? 그 야수가 없잖아. 쌍마검하고 reroll해서 야수 찾아서 이거 두 개 팔아? 난 이게 맞는 것 같은데? 안돼, 쌍마검 죽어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아, 진지하게 하는 거야. 나 지금 진지하게. 조용히 해봐. 조진 것 같은데? 쌍마검 할 걸 그랬나? 결과론이야. 어차피 나는 이겨용을 사. 배수의 진이다. 어차피 지면 죽고 이기면 이겨, 이겨용이니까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아니, 이거 뻐드렁니한테 뚝 까맞고 정배 우승각 아니냐고 에반데.
안 죽을 확률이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돼. 오씨. 아, 반대야. 배수의 진이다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뒤졌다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다음 턴에 무루 나오면 뒤졌다.
해적의 규율을 따라라.
빨리 해.
난 진정한 끝을 목격했다.
다 뒤졌다. 지금부터다.
해적의 규율을 따라라. 보물을 내놔.
아, 진짜 근데 아, 좀 심하네. 나한테 왜 그러냐. 내가 싫냐? 천보는 그래도 다행이야. 일단 살자. 최선을 다하자.
하수인은 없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어때? 좋지?
얼어붙은 바람이
난 이게 맞다고 생각해. 백 퍼센트다. 죽었다 너.
오케이. 불리할 때 복구하는 거. 그것이 실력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준 돼지.
철수 오빠만 믿어.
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.
이야, 다들 긴장했는데요.
이거 먼저 볼까? 잠깐만. 여기서 칼렉 찾을 수 있으니까. 하, 진짜 좀 섭섭하네. 하이 참 몇 번을 안 나오는 거야. 육발을 지금 몇 번을 했는데 이 사람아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난 최선을 다한다.
청소해버리겠어.
난 최선을 다한다. 엄마곰 자꾸 얘기하는 분들 계신데 엄마곰 샀으면 진작 저 터져 죽었어요. 일 점 이 퍼센트 빠진 백 퍼센트입니다. 아, 이걸 살려준다고? 와, 이걸 살려준다고? 오케이, 나 더미, 이러면 나 더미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무슨 생각을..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이거 팔아야겠다. 그죠? 무릎 팔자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이야, 하수인이군요.
얘 용이네. 잠깐만. 얘한테 훔쳐올 거 없죠. 얘한테, 얘한테 최대한 세게 할게요. 욕심 안 부릴게요.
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여기서, 아, 여기서 주전자 하나 찾고 싶었는데 오히려 좋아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찌끄러기 파온? 아, 아 그러네. 황카네. 자꾸 채팅창에서 뭐 실수니 못하냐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요새 말을 잘 안 해서 그러는데 그 채팅창 좀 그런 것도 있고 유튜브도 그렇고 댓글들이 참 지랄 같아요. 그렇게 잘하면 니들 가서 하시고 좀, 좀 적당히 좀 하세요. 예. 안 죽어?
잘하셨어요.
자, 최선을 다해.
계속 압박하시죠.
얘 좀 세 보여, 해적. 요거 요거 사는 건, 아, 렙업 할까? 아, 삼 골드 렙업은 좀 욕심나긴 하는데. 됐어.
분위기 좋은데?
저는 최선을 다할게요. 이거를 넣을 거야. 불안도 팔 거 지금 고민 중이야. 이거 버프 바르고 얘나 얘 둘 중 하나 팔고 이걸 살 거야. 아, 칼렉이 없어서 근데 불안 갖고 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한데. 여기다 버프 좀 얘가 한 방을 버틸 수 있을까? 멀록 밴이고 해적이지. 이거 다 바른 판단할게요.
검은 날개여 영원하라!
욕심 안 부릴 거면 이것도 좋아. 근데 얘를 또 버프 확실하게 받을 수 있으니까. 가! 마! 얘, 얘는 어떡하냐? 얘만 안 만나면 돼. 얘만 안 만나면 돼. 세 명 죽고 더미 만나기? 두 명 죽었어. 오케이. 어, 얘도 근데 졌어, 라카한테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이길만한데. 요걸로 잡아먹기? 너프. 방울뱀 한 칸 여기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이 하수인들 중
욕심 안 부리고 요 정도만? 조금 욕심? 조금 욕심. 쪼욕. 백 퍼센트입니다. 죽었나요? 까비! 이거 나 더미, 이거 나 더미. 아, 왜 얘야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바나나냐 첨보냐인데 첨보로 엿다 써도 되거든? 난 첨보가 좀 더 좋아 보이거든? 흉합체 한번 볼까요? 하나, 둘, 셋. 나디나 하나 빼고 흉합체 각 봐야 될 듯. 아, 요걸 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이러면 합치자.
오케이. 아, 죽어버리네. 싸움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백.
처음으로 십만 포나 걸었는데 왜 잘하냐고. 용서 못해 철면수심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이거는 이거 써도 되겠다. 방울뱀 한 칸 나오면 제일 좋고.
잘 풀렸을 땐 다 사기칠 수 있지만 진짜 안 풀렸을 때 이렇게 하는 게 실력인 거 같습니다. 형님 정배는 못 먹었지만 많이 배웁니다.
아, 운이 좋았습니다.
아짱문 금액 실수.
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래버리면,
솔직히 철면수심 보면 영웅본색 주윤발 느낌 좀 있음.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.
게임 끝날 때까지 상점부터 내 필드 상대 필드에 할렉이 한 마리도 없겠는데요.
어, 많이 세지긴 했구만. 그러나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막을 순 없었지. 철면수심 뱀! 야! 알렉이고 칼렉이고 뭐가 중요해? 그냥 이기면 되는 거지 그냥. 역주행, 체력 일에서 역주행했다. 아! 마침 백구 에이스 백구 점. 모든 걸 쏟아부었다. 난 이렇게 집중 안 하려 했어. 하지만 너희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.